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한동훈 당대표 출마설의 심평, 측근의 일정 연기 부탁 한동훈의 전략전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한동훈 공격 도넘었다 지적에 홍준표 그러니 맨날 당하고 살지 막말의 정치적 전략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4.10 총선 이후 연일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책임론을 거론하고 있는 홍준표 대구시장이 재차 공격에 나섰는데요. 30일 홍 시장이 만든 온라인 소통 플랫폼 청년이 꿈에는
시장님, 아무리 생각해도 역풍 불 것 같습니다.
라는 내용의 한 이용자 글이 올라왔는데 작성자는
한동훈이란 사람 저도 싫습니다. 좌파 정책, 좌파 공천, 무능한 선거 캠페인이라면서도 근데 너무 도가 넘게 과하게 공격하십니다. 한동훈 보고 애라뇨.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괜히 시장님 덕에 한동훈 동정 여론만 커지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전날 홍 시장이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를 통해 한 전 위원장 등을 겨냥
우릴 괴멸시킨 애 밑에서 굽신거리면서 총선까지 치른 당인이 오죽하겠냐.
라고 언급한 것을 지적한 취지로 보입니다. 해당 글에 홍 시장은 직접 댓글을 달아
문재인 사냥개가 되어 우리를 괴멸시킬 때를 생각하면 전혀 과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맨날 당하고 살지요.
라고 답했는데요. 한 전 비대위원장이 문재인 정부 당시 국정농단 수사의 실무 책임자였던 점을 겨냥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홍 시장은 전날 자신의 SNS에 국민의힘 신임 원내대표로 친윤 이철규 의원의 추대론이 나오는 데 대해
불난 집에 콩 줍기 하듯이 이 사품의 패장이 나와서 원내대표한다고 설치는 건 정치 도의도 아니고 예의도 아니다.
라고 비판한 바 있는데요. 홍 시장은
우파가 좌파보다 더 나은 건 뻔뻔하지 않다는 건데 그것조차 잊어버리면 보수 우파는 재기하기 어렵다. 최소한의 양식만은 갖고 살자. 이참에 무슨 낯으로 설치고 다니는가.
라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이 의원은 지난해 10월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이 패배하자 당 사무총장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러나 한 달 만에 핵심 당직으로 꼽히는 인재영입위원장으로 복귀했고 한 위원장 체제에서 공관위원으로 임명됐습니다. 이에 홍 시장은
그걸 지적하는 사람 하나 없는 당이 돼버렸다. 자기야, 우릴 괴멸시킨 사람 밑에서 굽신거리면서 총선까지 치른 당인이 오죽하랴마는.
이라고 했습니다. 정치인들이 막말과 인신공격, 비속어 사용하는 심리적 배경과 정치적 계산을 이해하기 위해 여러 심리학적 및 전략적 요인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강한 스트레스와 압박을 받을 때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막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정치적 패배나 위기 상황에서 더욱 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같은 편이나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특정 인물이나 상대방에 대한 공격적 언어가 내부 집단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공동의 적에 대한 비난은 집단 내 연대감을 증진시키고 정치인의 리더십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활용됩니다. 과격한 언어 사용은 미디어와 대중의 주목을 끌기 쉽습니다. 이를 통해 정치인은 자신의 주장이나 이슈를 중심에 두게 만들어 의제를 설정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수적이거나 극단적인 지지자들은 강경한 언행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이런 언행을 사용함으로써 자신의 핵심 지지층을 견고히 하고 그들의 지지를 확실하게 동원하려는 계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공격은 그들을 방어적으로 만들거나 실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상대방을 정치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하여 자신의 정치적 이득을 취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막말을 통해 자신의 정치적 입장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려는 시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중도나 불확실한 유권자보다는 자신의 주장과 정체성을 분명히 하여 극단적 지지자들을 끌어들이는 전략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의 경우 그가 사용하는 강경한 언어와 막말은 위에서 언급한 다양한 심리적 요인과 정치적 계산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고 정치적 상대에 대한 비판을 통해 내부 지지를 공고히 하며 정치적 대립구도를 선명하게 하는 효과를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이러한 언행이 때로는 부정적인 반응을 일으킬 수 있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의도적으로 대중의 감정을 자극하여 정치적 이득을 취하는 전략적 도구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